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하룻밤에 5,100억어치 무기 증발 신전술 우크라이나 드론 러시아 석유시설 타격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1월 9일 뉴스일 조윤형 기자의 기사입니다 우크라이나 군이 남부 전장에서 새로운 드론 전술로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방패 판치러 S1을 제거한 가운데 러시아의 값비싼 방공망 5개 또한 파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9일 우크라이나 국영 통신 우크린 토에 따르면 지난 6일 우크라이나 해군은 남부 헤르손 지역에서 야간 투시경을 장착한 해상 드론으로 러시아군의 판치르 s 소한 대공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타격했다고 합니다. 전지 매체 기우 포스는 이번 우크라이나군 공격에 관해서 우크라이나 드론 발사 장소에서 약 85km 떨어진 헤르손, 헤르손. 헤르손 지역 내 마을. 혼미 근처에서 발생했다고 하면서 영상 속 판치로의 레이더가 회전 하지만 드론을 향해서 미사일이 발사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원격조정 모터보트로 이동해 육지 가 아닌 해상 플랫폼에서 자폭 드론을 발사하는 비교적 새로운 전술을 사용했다는 수척에 대해서도 우크라이나군이 적극적인 논평을 하지 않았다고 기후 포스터는 전하고 있습니다. 판치리에와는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 12발과 30mm 기관포두 문을 갖춘 복합방어 체계로 단일 시스템의 경우 대당 2천만 달러, 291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7km 범위 안에 미사일과 최대 20km 범위 내 항공기를 격할수 있다고 합니다. 러시아 핵심 방어망인 판치르 S1은 수도 모스크바에 위치한 내무부와 국방부 인근 건물 옥상 길목에도 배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앞서 러시아 반부패 재단은 크리스나야, 프리나에 있는 푸틴 대통령의 별장과 노보 오가보르 근처 관저 등에도 판치르 해수완이 설치되었다고 폭로한 바 있습니다. 같은 날 우크라이나군과 국방부 군사 블로그들은 또 다른 판치르 해수완과 러시아군의 대표적인 지대공 미사일 S300, 대당 1억 5천만 달러, 두 대, 단거리 방공 시스템, SAA, 대당 천만 달러, 한 대, 등 러시아 방공망 다섯 개를 파괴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구라르군은 러시아군의 방공망 공격에 장거리, 포병과 미사일, 드론 등을 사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 시사주간지 뉴스위크는 이와 관련해서 하룻밤 사이 이런 러시아 방공망 의 가치가 3억 5천만 달러 한화로 5천 100억 원에 이를 것이라고 하면서 푸틴 대통령의 군대가 큰 타격을 받았다고 진단했습니다. 한편 러시아는 원자력 발전소가 위치한 우크라이나 남동부 도시 자포리자에 유도 폭탄 두 발을 투하했습니다. 러시아의 이번 공격으로 우크라이나 민간인 최소 13명이 숨지고 60여 명이 다쳤다고 했습니다. 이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속속 당하면서 무너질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